정삼각형은 삼심이 일치하는 삼각형인 거네. 그럼 내심, 외심, 무게중심이 전부 일치하는 상황이었을 거고, 일단 그 무게중심의 좌표가 영, 영. 그럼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자. A의 좌표가 이, 사. 그러면 점 G가 여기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. 그러면 직선 에이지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 기울기는 이가 됐을 거고, 그러면 직선 비씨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네요. 그리고 에이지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 이 루트 오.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는 루트 오가 되겠네. 그럼 점 G에서 직선 비씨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가 되는 상황일 거고, 이를 식으로 좀 표현해보면 직선 비씨의 방정식을 이렇게 잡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케이는 영이랑 영, 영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, 루트 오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케이, 얘가 루트 오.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이케이가 오, k는 이분의 오 또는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. 근데 무게중심의 좌표가 영, 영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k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됐을 거고, 그럼 직선 비씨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.